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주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과 함께 나 소리 줄여. 아이스크림과 함께 라이프 히트를 할 거예요.
발음이 왜 그러나요?
간식 먹고 있죠.
누구 간식인지?
아이스크림. <laughs>
못 쓰네요 벌써.
이미 깬 거죠. <laughs>
나도 이거 깼는데 이미. 세컨 찬스다. 야야, 맞아, 너 차례.
내 차례야, 내 차례야.
버려볼게.
나 완전 잘해. 저 완전 잘합니다, 여러분.
지금도 점프해서 놀고 있습니다.
진짜. <laughs> 어머.
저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머. 어머. 어머.
이제 저 차례죠.
몰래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상한 광고 같은 거 다운받는 거 나와가지고.
쉬워요. 1단계랑 2단계는. 3단계 좀 무난하게.
좀. 야! 물론 제가 3단계에서 죽었긴 했지만, 이건 좀 아니네요.
여러분, 우주가 잘하는 것 같나요? 아이스크림이 잘하는 것 같나요?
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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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.
한번 댓글에 달아주세요. 댓글도 안 달릴 거지만 어차피.
뭐 하는 거야, 지금? <laughs> 뭐 하자는 겁니까? 저 완전 잘해요, 라이프 히트.
제가 지금 6단계까지는 좀 깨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꼭. 우주가 잘하는지 아이스크림이 잘하는지 투표해주세요.
투표하는 거 없어. 안 만들 거야.
댓글로 달아주세요.
<laughs> 장난하노.
<laughs> 댓글로 달아주세요.
오씨, 안 돼!
101점이나 나왔네요. 그래도 좀 잘한 편이지 뭐.
사람 편? 너무하네요.
소리가 있어야지 좀 즐겁습니다. 한 개 남았어.
<clears throat> 아이스크림님.
예?
있잖아요.
오케이. 보스예요.
알아요. 있잖아요. <laughs> 물 먹는 거 연기해보신 적 있어요?
갑자기 왜 물이요? 빨리 이게 촬영이나 하죠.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. 보스 또 깼습니다.
아니, 연기할 줄 알아요? 물 먹는 연기?
네, 좀 잘했죠?
모르죠. 모르죠. 연기 모르죠. 할 줄. 어머. 연기 할 줄 모르죠.
나 김짱구 하는데. 아, 근데 그냥 지었나? 이거 내가
어머, 안 돼요.
당신이 또 편집해서 올려. 알았지?
알아, 알아, 아이스크림.
실친입니다.
동감이에요. 동감입니다. 아주 너 아주 억울해. 공룡 핑계를 안 돼! 방해하지 마!
자, 이제 제 차례가
저기요, 양심적으로 이거는.
또 왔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, 아니, 우주님이 한 건데, 막 저거 했다고 뒤집어 씌우네. 어떻게 할 거예요?
저기요, 님이 하셨잖아. 자리 옮기지 마라.
야, 니 방해하지 마. 나 방해 안 했는데 니가 방해하자면 어쩌는 거야.
알았어, 안 방해할게. 앉아.
방해할 거잖아, 방해했구나.
앉아, 앉아. 안 할게. 진짜 안 한다고. 앉아. 너 핸드폰에 다운받으면 되잖아, 이노소가.
땀 있어, 이미. 나 이 유튜브 안 하잖아, 바보야. 바보가 아닌 천재.
네가 찍은 걸 나한테 죽으면 되지. 아니야, <laughs> 죽으면이 아니고 주면 되잖아. 그럼 내가 편집할 때 올릴게.
안 돼.
엥?
자, Continue, continue.
<laughs> 와, 애교에서. 아, 야, 이건 아니지.
광고 함께 보세요. 소리 좀 줄여드릴게요. 따라하지 마세요, 우주님.
똑같잖아요.
자기가 했다는 거 인정하네요. 아, 정말 진짜 이러면 안 돼. 우리 방에 들어가자. 자, 이제 방에 또 들어왔습니다. 여기 앉지 마.
<laughs>
안마의자에 몰래 앉고 있었습니다. 여기 앉으세요, 땅바닥에.
여기 님 집인 거 알아.
자, 이거 언제 끝나나 참 기네요.
이거 왜 눌렀어?
앞으로 우주님도 이렇게 광고 보세요.
싫어요.
보세요.
싫어요.
이렇게. 그리고 소리 좀 더 키울게요. 한 개 남았어. 여기다 하면 되겠다. 진짜. 우주님 최고 기록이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.
Extra continue는 뭐지요? 아, 이런 거 보는 거 있음 했잖아, 우리.
<laughs> 그래.
앞으로 있음.
좀 쉽게 걸리네요.
Yes.
왜 이렇게 쉽게 걸리지?
어머.
너무 쉽다.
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
사기인디?
어이가 없네. 제가 잘하는 거죠.
잘하기는요.
뭐라고요?
할머니 오면 때리면 안 돼, 이렇게. 자, 100이죠?
할머니. 장난해. 네 할머니 왜 꺼내?
나는 continue 쓸 거고 너는 continue 쓰지 마.
아, 왜요? 아, 그러고 보니 나 continue 안 썼네.
네가 쓴다고 말 안 했잖아. 욕 쓰지 말고.
나 욕 안 썼어.
자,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나. 여러분, 저요. 저요.
아이스크림님입니다. 아이스크림.
아니야, 우주야. 어머나. 거기 꽂아, 그냥. 꽂아. 꽂아.
제가 이거 처음 해봐요.
꽂습니다.
네, 잘했네요.
근데 이미 저 칼이 있어요. 깼거든요. <laughs>
그래서요.
그냥요. 자랑하고 싶었어.
한 개만 하면 되는데.
자존심.
아, continue 전 쓸 거라고요.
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안 돼!
뭐 이상한 거 들어갔네요. 자, 이렇게 다시 나가면 continue를 눌렀습니다.
안 돼! 저기요, 아이스크림님. 이거 지금 이미 내 유튜브 정복했거든요? 님 핸드폰 내놔요. 제가 그걸로 하게. 님 핸드폰 주세요. 제가 그 계정으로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돌리라고 하는데 안 돌리고 그냥 이게 뭐죠? 이렇게 됐는데 다시 들어가면은 됩니다. 렉이 좀 심한데 안 들어가요, 아예. 뭐야. 이렇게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겠죠, 여러분?
꾹꾹. 엘베베베베.
사과를 먼저 잡았죠.
못 맞췄네.
생각보다 빠르다, 아이.
안 빠른데? 응? 나이스.
또 continue 아니네?
<laughs> 아니야.
누가 더 잘하는 것 같은지 해주세요.
<laughs> 얘가 막 방해해. 아이스크림이 방해하다고요.
자기가 못하는 것 보고 저한테 뭐라고 하는 참 어이없는 상황이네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요. 제가 더 분하거든요. 참나.
저는 거짓말 잘 안 합니다.
어머, 어머나. <laughs>
세컨 찬스라니. 세컨 찬스는 몇 프로 확률로 나오는 건데. 방해 안 해. 너 왜 거기가 방해 안 한다고. 내가 언제 방해했다고 그래. 빨리 와. 빨리 와. 방해 안 한다니까. 안 했잖아, 나.
방해했다고 그래? <laughs> 너무 걱정돼.
안 한다고. 방해를 언제 했다고.
<laughs> 방금 전에. 어머. 아!
자, 이제 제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내놔야지. <laughs>
다음부터 continue는 다른 사람 이해하기.
아, 이게 이렇게
근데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네, 한 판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 됩니다.
안녕.
여러분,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